안녕하세요, 훈토이TV의 훈이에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 타오르는 투사 두 번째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첫 번째 박스를 깠었죠. 이번에 한 박스를 더 구입해서 두 번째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케니온, 제르네아스 앞에 표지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7월달에 나온 제품이죠. 총 54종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검잡이, 도토링, 팥죽, 코바르온, 제르네아스. 두 번째 팩, 삐따꾸리, 포니타, 클래피, 욕심쟁이 주사위, 기어르, 레오꼬, 불화살빈, 도깨굴, 포켓몬 레인저, 깜놀버슬, 기기어르, 날생마, 코바르온, 불켜미, 수댕이, 삐따꾸리, 블로스터, 제르네아스, 방패의 화석 방패톱스, 램프라, 화살꼬빈, 데코파스, 닌자놀이, 크리만, 에이팜, 잎새코, 파이어로, 대검귀, 코코파스, 기어르, 겟 햄보승, 스페셜 차지, 샹델라 홀로카드 나왔네요. 샹델라 홀로카드, 삐따꾸리, 포니타, 클래피, 뾰롱나, 바리톱스, 깝질무, 팥조, 흔들풍손, 둥실라이드, 욕심쟁이 주사위, 불화살빈, 흔들풍손, 쌍검잡이, 트리토돈, 강철톤 EX 나왔습니다. 강철톤 EX 멋집니다. 와일드 엣지와 아이언테일입니다. 강철톤 EX. 화살꼬빈, 깜놀버슬, 레오꼬, 욕심쟁이 주사위, 대검기, 도토링, 기어르, 완철포, 강철톤 소울링크, 데코파스, 삐딱구리, 방패톱스, 수댕이, 블로스터, 볼케니온입니다. 홀로카드 볼케니온. 방패의 화석 방패톱스, 팥조, 램프라, 뾰롱나, 강철톤 소울링크, 크리만, 방패톱스, 불케미, 바리톱스, 둥실라이드, 코코파스, 방패톱스, 게덴보승, 욕심쟁이 주사위, 화염레오 홀로카드입니다. 화염레오 홀로카드. 포니타, 깝질무, 클래피, 도깨굴, 포켓몬 레인저, 크리만, 수댕이, 흔들풍선, 코바르온, 전툴라, 기어르, 화살꼬빈, 도토링, 트리토돈, 블로스터 브레이크 나왔습니다. 황금카드 블로스터 브레이크 멋지군요. 불켜미, 클래피, 레오꼬, 바리톱스, 블로스터. 방패의 화석 방패톱스, 도토링, 깝질무, 파이어로, 데코파스, 완철포, 팥조, 불화살빈, 스페셜 차지, 다탱구 홀로카드, 다탱구 홀로카드입니다. 듀얼 타입이죠. 기기어르, 개덴보숭, 날생마, 뾰롱나, 도깨굴, 깜놀버슬, 크리만, 화살꼬빈, 전툴라, 트리토돈, 불켜미, 수댕이, 삐딱구리, 스페셜 차지, 볼케니온 또 나왔네요. 홀로카드 두 장 나왔네요. 볼케니온 홀로카드 또 나왔습니다. 중복. 방패의 화석 방패톱스, 램프라, 화살꼬빈, 뾰롱나, 바리톱스, 크리만, 에어팜, 잎새코, 둥실라이드, 욕심쟁이 주사위, 코코파스, 기어르, 개덴보숭, 트리토돈, 화염레오 또 나왔네요. 홀로카드 중복. 마지막 라스트. 깝질무, 팥쪽, 흔들풍선, 강철톤 솔링크, 데코파스. HunToyTV 오늘은 타오르는 투사 두번째 박스를 개봉해봤습니다. 내일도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